10월 19일 수요일 현재 몸 상태입니다. 자, 현재 하체는 이렇고요. 자, 그러면 체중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아침 8시 14분입니다. 오늘 아침은 평상시와 좀 틀리고요. 오늘은 간단히 먹고 가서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오늘 아침은 현미떡 100g, 플레인 요거트, 그리고 오늘은 단백질 보충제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끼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Prepárate. Let me see you jump.
휴식 시간이 너무 짧아.
오늘 운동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 하고요. 오늘 저녁에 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방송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오늘 여기까지 운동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점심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 오늘 제일 힘들다는 hump day인데 수요일. 자, 오늘 버티시면 이틀만 버티시면 주말입니다. 자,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고요. 감사합니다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그리고 아까 전에 프레스 동작 물어보신 분, 제가 그냥 팁이라고 하기까진 뭐하고 하나 그냥 좀 그래도 들으시면 도움이 될 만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. 보세요. 아까 자극이 안 오신다는 분 계셨잖아요. 1시간 반 동안 프레스만 하셨다며. 그러면은 그렇게 하시기보다는 보세요. 그립을 잡으셨잖아요. 그러면 이제 뽑잖아? 그럼 내리세요. 내릴 때 천천히 내려. 그리고 이완이 된 시점에서 살짝 멈춰요. 그러면은 근육이 딱 통증이 오죠. 만약에 바로 이렇게 올려버리면은 어깨에 통증이 안 오는데 어깨 근육에 무게가 꽉 실리는 게 느껴져요. 본인이 자극을 주려는 그 부위에 이렇게 내려서 가만히 이러고 있으면 한 1초 정도 멈추고 있으면 자극이 와요. 그 자극을 잡아서 그대로 밀어. 내려서 살짝 멈추고 그 자극을 잡아서 그대로 밀어요. 제가 자극을 잘 못 느낄 때 쓰는 방법이에요. 그냥 내리자마자 바로 올리시면은 어디에 자극을 주려는지도 잘 모르고 그냥 구간 반복이 돼버리는데, 내리셔가지고 한 1초 정도만 딱 있으시면은 내가 자극을 주려는 그 부위의 중량이 확 차는 게 느껴져요. 게이지가 차듯이 싹 차는 게 느껴지면 딱 느꼈을 때 그 느낌을 그대로 딱 잡아서 미시면 돼요. 그게 풀리지 않게끔. 만약에 싹 해서 딱 잡아서 느낌을 잡았는데 미는 순간 그 느낌이 사라져. 그러면은 분명히 본인이 다른 부위에 힘을 써가지고 그 중량을 드러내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깨에 자극이 안 들어가지. 근데 딱 내려가지고 어깨에 중량이 딱 실리는 게 느껴진 상태에서 그 느낌 그대로 잡아서 끝에까지, 이 동작이 마무리될 때까지 그 느낌이 계속 연장이 되셔야 돼요. 그래야 그 부분에, 그 부분으로, 그 근육으로 그 중량을 든다고 볼 수가 있죠. 느끼는 것까지 잘 느꼈는데 미는 순간 그 느낌이 없어져. 그럼 뭔가 다른 근육에 도움을 받는 거지. 자, 시청해주신 영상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유튜브에 구독 버튼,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현재 시간 12시 28분입니다. 두 번째 끼니 먹으러 가고요. 오늘은 어깨 운동을 했습니다. 어깨 운동 마치고 먹는 음식은 항상 똑같습니다. 현미떡 100g에 머슬밀크 게이너 4스쿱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2시 25분입니다. 세 번째 끼니고요. 오늘은 제가 도시락을 싸오지 못해서 닭가슴살과 떡으로 세 번째 끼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미떡 100g에 닭가슴살 200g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6시 36분입니다. 네 번째 끼니자 저녁 식사고요. 보여드리고 저는 얼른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밥은 200에서 250g 정도 되고요. 오늘 닭강정 조금에다가 오뎅탕 그리고 밑반찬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뎅탕 이렇게 있으면 이거 뭐 다 먹나 싶으실 텐데 먹다 보면 거의 다 먹더라고요. 그래서 따로 뭐 그람수라든지 그런 거 재놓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네 번째 끼니 저녁 식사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현재 시간 8시 51분입니다. 다섯 번째 끼니 마지막 끼니 먹으려고 하고요. 보여드리고 저는 마지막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단백질 보충제입니다. 신타6 단백질 보충제입니다. 요 마지막 끼니 먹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현재 시간 8시 57분입니다. 오늘 같은 경우 오전 운동, 어깨 운동하고 오후 운동은 하지 않았습니다. 식단 같은 경우는 총 5끼를 먹었고요. 영상으로 확인한 대로 그대로 먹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내일도 더 열심히 살고 같은 듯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